뒤, 뒤, 뒤 언덕.
<laughs> 누가 죽었어? 거기 왜 죽었어?
에런겔.
Yes.
가리.
이완결?
Yeah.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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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다들 오디오가 없지?
다들 바쁘신가?
Let's go.
오케이. 아, 저 뭐 먹는 먹고 있는 목소리인데?
어디 갔어 다들?
오디오가
들켰네.
뭐야?
끼는 이런.
들켰.
뭐예요?
어디?
왜 안 내려요? 내려, 내려.
어, 어디?
아니,
어머, 어디, 어디가? 언제 거길, 이 삼 번 언제 찍었어? 와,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오케이.
어디 가요, 다?
응?
몰라. 강북 가시는데?
아니, 다 어디
나
강북 가?
가?
강북 사람 안 내렸나?
이거 강북,
어디가?
아, 버려, 버려.
나 여기, 여기 차 있어서.
버려, 버려, 버려. 이렇게 오더를 안 따르면은 어쩔 수가 없어.
나고자 나고자.
내가 안 따르고 싶어서 안 따른 게 아니라 차가 여기 있다고 알려줘서 나는 차를 타러 간 건데 그걸 그렇게 그렇게 말하시면은
<laughs> 서러워 서러워 서러워.
<laughs>
나는 잠깐만.
어.
와, 나 근데 삥 돌아야 돼요.
음.
나 잘못 왔어.
어, 왜 글로 왔어요?
지도를 못 봐서.
왜?
아,
와, 총소리 들려. 나 어떡해. 그냥 가다 죽을게요.
왜?
여기 배 없나? 여기 배 있는지 보고 배 타고 갈게. 어, 배 있어. 보트 있어. 보트 타고 나 어디로 가면 돼요?
네?
위로.
<laughs>
<laughs> 나 오늘 미션은 팀 찾아가는 거.
네.
어, 근데 거, 가, 거기까지 가면은, 와, 가면 뭐해. 절벽에서 죽을 텐데 총도 없어, 나 지금. 거기서 저 총 하나만 구해다 주세요. 총알이랑. 그리고 연료 좀 챙겨와 주세요. 분명 우리 움직여야 되잖아.
많은 걸 바라시네. <laughs> 뭐랑 뭐 해달라고요?
<laughs> 아니, 총 두 개 들 수 있잖아요.
다시 처음부터.
두 개 들 수 있지.
아, 아 그럼 제가 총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올라와요, 왜? 거기 어떡하려고?
거기, 아니, 거기 사람이 있어서 나 죽으면은 어떡해요?
사람 없어요. 우리가 왔던 데야. 올라와요, 빨리.
리얼리?
네, 올라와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 잠시만요. 제가 지금 수영을 하느라 긴박합니다.
사람이 긴박할 때는 초인적인 힘을 낸다고 하잖아요.
아, 여기? 어, 어떡해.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좀 올라왔어요? 그럼 오시면 돼요.
나를, 내 총, 총 좀 구해주세요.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것도 못 해주냐?
어.
여기 삼 렙배랑 두 개.
아, 하나만 챙겨주세요.
어떻게 챙겨? <laughs> 어떻게 챙겨?
내 거 총이나 좀 챙겨주세요. 여기 집, 여기 내가 지금 보고 있는지 사람 갔어요?
거기 사람 없을 거예요.
아, 없어요? 어.
와, 내가 말할 때는 어, 거기 사람 있으면 어떡해요? 그러다가 아, 그래요?
아,
낯가려 낯가려서.
저 총이 없어요.
이쪽으로 오면 엄청 많은데 총.
진짜.
뭔 총을 원하는데?
와, 근데 자기장 오고 있어.
무슨 총을 원하냐고?
쏠 수 있는 총 아무거나 돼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저 마체테 들고 다녀, 지금.
가야 됩니다. 누가 차 가져오실 겁니까?
차를 맡겨놨어요?
예.
도둑 여기 오면은 저기 있어.
응? 적?
저, 저기. 아, 왜 안, 버기.
저기? 버기? 버기. 하나만 해.
<laughs> 갑니다.
오케이.
총 하나만 주세요.
하고.
진심. 총 하나만 주세요.
아, 여기, 여기 오면 준다, 진짜로.
안 가.
아, 진짜로 준다고.
넌 어디 있어요? 넌 저기 있네? 거기 뒤에 사람 없어요?
예, 여기 저 혼자 떨어져가지고.
와, 이거 차 소리 들리는 줄.
사 번 안 틀었어요?
어, 아, 지금 털고 있어요. 와, 근데 아무, 아무것도 없어.
빨리 일로 와요, 빨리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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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 잠깐만. 이거 하나만. 혹시 모르니까 연료통 하나 챙기고.
빨리 빨리 와요, 빨리.
아,
아, 멀어.
네.
알았어, 나갈게, 나갈게요. 나 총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아니, 내가 준비해놨다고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어, 어디, 어디, 어디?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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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일단 우리가 만나야지.
붕대 감어, 붕대 감어, 붕대, 붕대 감어.
어. 붕대, 붕대. 어,
아, 어,
오케이.
여기 칠 삼 육 에이케이엠 언제 주, 언제 줄라고? 저거 나 지금 봤어.
바닥에 놔놨다.
어디 바닥? 지금?
여기.
버렸네.
내려서 먹어, 내려서 먹어, 내려서 먹어, 내려서 먹어, 내려서 먹어, 내려서 먹어, 내려서 먹어.
내려서
여기 구상 두 개.
어, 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잠깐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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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붕대 그만 갖고.
빨리 빨리.
먹고 타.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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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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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서. 빨리 가!
아, 좀 붕대 좀 감고.
출발해.
나 구상
어, 빨리 가!
나쁜 사람들. 자기들만 붕대 감고. 아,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죽는다, 이제. 시간이 안 돼, 일 분 십이 초 남았잖아.
에라이. 아!
어?
오!
와, 아, 와.
지금, 지금
이거는, 이거 만약에 누구 탓이다?
아, 너무
이거 그러면은 그냥 포기하고 여기서 놀아요.
와,
내려가봐요, 빨리.
저 갑니까?
차 한 대 이거 가지고 이거, 아.
어?
어?
요.
아, 이제 쓰- 쓰는 거예요? 이제 갖고 있는 거?
아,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네, 쓰고
기름, 기름 넣고 가요, 기름. 기름 여기서 기름.
오케이, 오케이.
붕대 좀, 붕대 좀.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그림을 넣어야지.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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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레고, 레고, 레고.
내가 내가-
아, 우리 레, 레존에 한번 죽어봅시다, 레존에.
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폭탄 맞아 죽으면 아이스크림.
유아각, 유아각, 유아각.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크림?
응, 아이스크림.
쏜다고?
폭탄 맞아 죽으면.
오케이.
미리 좀 사봤어요.
뭐 하는 겁니까?
오케이, 오케이.
총 못 쏘고 죽을까봐.
나도, 나도 총 일부러 받았는데 못 쏘고 죽으면 안 돼.
쏘십시오, 다들.
연사로 써야죠, 빨리. <laughs> 다시.
어허, 좋았다.
오케이.
시원하다.
음.
좋았다, 좋았다. 어, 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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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날 나무 나무 나무.
<laughs>
와.
이걸, 이걸.
아, 어, 소리. 좋았다.
어, 그대로 그대로 직진 직진.
레드 존.
레전드 안 맞는다고 아이스크림 걸렸는데.
어, 또 소리.
아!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이다.
아, 깜짝 놀래라. 아, 나 진짜. 아, 허브 에이스.
아,
아.
아하. <laughs>
아하.